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중3 남별이입니다. 저는 홍익디자인 고등학교에 다니는 고일 전유나입니다. 어떤? 안녕하세요. 구로동에 사는 고등학교 1학년 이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중국에서 온이아 현재 구로고 2학년 이송단입니다. 어, 저는 21살 대학생 은소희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오는 민기동입니다 웅기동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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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기동입니입니다웅기동입다 웅기동입니다. 니다 but my mom is from el salvador and my dad is from bangladesh and i moved to korea about four years ago uh, i'm from philippines from okay. philippines i'm from philippines i'm from philippines Wife, 시부모님이요, oh, my name is Steve, and I'm originally from Taiwan. I married my wife, who is a Korean. And we've been living in uh, Korea for more than five years. And uh, I've been learning Korean and working. And, uh, been nice to me so far. 저는, 음. 아, 코리아스 벤 나이스 투미 소파. 샘분의 몸서 사랑들이 음은 열슨 살랑 차네스 채널 모모레 저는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어, 맞아. 선시웨. 我来自中国. 저는 서승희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사회통합 프로그램 참가자로 지내고 있고요. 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이 중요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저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laughs> 고려 사도에 사는 제 수성입니다. 7 2이 세입니다. 어디 산다는가? 음. 뭐 저는 어네네 어디 사는 누구입니다?까지만 하실 거예요, 아니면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더더 해. 아, <laughs> 야지 <단단해야지. 웃음>